이천이십오 에이펙, 이것은 한 해 동안 수백 건의 국제회의, 그리고 그 하이라이트는 정상회의가 열리는 이런 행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것을 지금과 같이 경기가 안 좋은 이런 때에 도약에 조금이라도 우리가 이것을 벗어나는, 그리고 또 국민이 기운내는 그런 계기로 여기면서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함으로써 모든 것을 망쳐버렸습니다. 국민의 희망의 불을 꺼버린 것이죠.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미 여름부터 늦어도 구월에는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이 이천이십오 에이펙을 짓뭉개버리려고 했다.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그 정도는 그저 없애버리려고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에이펙 개최 도시가 경주로 확정이 됐습니다. 긴 역사를 지닌 그런 경주, 그러나 역시 지역의 자그마한 그런 도시입니다. 에이펙 경주 확정으로 경주 시민은 희망을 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꿈을 높이 걸 수 있었던 것이죠. 워낙 예산도 별것 없고 그런 경주시에서는 바로 이 시민들의 꿈을 생각해서 시 예산으로서는 너무나 부담이 큰 그런 돈을 책정을 해서 에이펙에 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Gyeongju 출신 김석기 국회의원이 특별법안을 제안하고 그것이 팔월 삼십일일이었죠. 아무도 거기에 관심을 갖지 않는 겁니다. 정부도. 그래서 리걸마인드 연구소에서 몇 차례 이 경주 에이펙이라고 하는 것은 대통령 당신의 체면을 지키는 일이다. 이거 정부의 일이고 대한민국이 경주에서 대한민국의 태극기를 휘날리는 일이다. 에이펙을 이렇게 준비해야 한다 하면서 몇 차례 방송을 했었습니다. 특별법을 빨리 통과시키고 시행을 해라. 그 전에 특별회계라도 가동을 해라. 이렇게 방송을 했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한덕수 총리, 왜냐하면 이 에이펙을 준비하는데 최고 지휘자가 국무총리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교부, 이제 정부가 이렇게 되죠. 이들은 경주 에이펙을 개차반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까짓거 왜 그랬을까? 국가적인 행사인데 이 경주 에이펙을 짓밟아 버렸습니다. 이게 국민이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그 증거가 무엇이냐? 이천이십사 리마 에이펙, 여기에서 그 권봉을 경주에서 옮겨받아서 경주 에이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 리마 에이펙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정도 우리 뉴스가 나왔죠. 그런데 여기에 대통령이 가는 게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출국을 해서 여기에 갔던 겁니다. 그런데 무슨 이야기가 나왔느냐? 윤석열 대통령은 바로 이 페루 리마 에이펙에 불참하고 십일월 십사일 이전에 바로 이 헌법에 위반되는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었다는 계획이 드러난 겁니다. 어떻든 이때는 다행히 비상계엄 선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십사 일에서 이십일 일 페루 리마 방문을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례적으로 김건희를 놔두고 혼자 출국을 했습니다. 그때 얼굴을 보면 참으로 불량한 표정으로 그렇게 출국을 했습니다. 무엇인가 불만이 가득한 깡패가 씩씩거리고 가는, 여러분도 영상을 보면 그런 느낌을 받을 겁니다. 이제 보니 십이월 삼일 거사일을 앞두고 브이제로는 공사 다 망했던 모양인가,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바이든이 있어서 가야 했던 것인가? 아, 물론 시진핑이 있어서 가야 했던 것인가? 여기에 경주 출신 김석기 의원, 경주 주낙영 시장, 이철우 경북도지사, 이들이 홍보단으로 같이 가서 경주 에이펙을 홍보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참 이상한 일은 있었습니다. 이 이철우 경북지사가 그때 이 그 김석기 의원이 경주 에이펙 홍보 연설을 하고 할 때 그 영상이 지금도 떠 있는데, 이걸 보면 노골적으로 그야말로 인상을 팍 쓰고 그러고 있어서 참 이상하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웃으면서 홍보를 해도 사람들을 마음을 움직이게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데 저렇게 인상을 쓰고 이를 악물고 마치 분노로 참을 수 없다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 해서야 홍보가 되겠는가. 어쩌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이철우 도지사는 그곳에 가서 함께 술을 마시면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하고 그랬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김석기 경주 출신 국회의원은 이 경주 에이펙 특별법을 통과시키려고 동분서주했습니다. 그런데 이 윤석열 정부 여기서는 결국 한덕수 총리 그리고 조태열 외교부, 조태열 외교부에서 경주시를 배제시켰습니다. 이 특별법안 통과시키는 과정에 경주시를 배제시키고 경상북도가 여기에 관여를 할 수 있게, 이것은 리마 가기 전의 일이죠. 그 사이에 쭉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엠블럼에서도 경주라는 글자를 뺐습니다. 경주 에이펙을 갈갈이 찢어서 여러 지자체에 배분을 했습니다. 좀 나중일을 갖고 연결시키면 비상계엄 선포하는데 지자체에 떡고물을 미리 줘야 했던가 싶기도 합니다. 여기 보면 인천광역시, 제주특별자치도, 뭐 서울은 서울에 대통령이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할 수 있다 치지만, 이렇게 경주 에이펙이 아예 경주의 의미가 없어지고 땅만 빌려주는 지경까지 전부 나누어서 뜯어갔습니다. 이렇게 외교부 제이 차관이 나와서 굳이 바꾸자, 굳이 경주 에이펙이라는 데서 경주를 빼자 했는데 특별법의 법률명에서 경주를 빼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윤석열, 한덕수, 외교부의 뜻대로 모든 것을 바꾼 상태로 십일월 이십팔일에 수정가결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 특별 법안은 국회에서 이번 헌법을 위반한 비상계엄 때문에 늦춰졌다가 십이월 육일에 정부 이송을 하고 십이월 이십일에 윤석열의 한덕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공포했습니다. 경주 이름도 뺏기고 경주시의 주도권도 뺏기고 다른 곳과 다 찢어 발겨서 그야말로 산산조각이 난 그런 특별법의 효과, 즉 그게 발생하게 된 것이죠. 윤석열은 경주 에이펙을 망쳤습니다. 이렇게 보면 자기들의 거사, 그것이 있어서 애초에 관심도 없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은 경상북도 경주 에이펙은 망하든 말든 상관이 없었다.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로 십이월 삼일 국가를 뒤엎을 계획이 있었지 않습니까? 내란, 친위 쿠데타. 지금 세계 각국은 제삼 세계 몇 나라에 이어서 대한민국에서 친위 쿠데타가 발생했다고 그 순서를 매겨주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친위 쿠데타를 일으킨 나라의 국제회의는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파이브 아이즈가 앞으로 윤석열이 있는 한 대한민국의 국제회의는 다 보이콧이다. 외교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들이 꼭 그 말을 한 거는 아니다 이러고 있지만 이것은 상식입니다. 망쳐먹었다. 이게 사실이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경주 출신 국회의원 김석기가 얼굴을 들지 못합니다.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한 십 년은 폭삭 늙었습니다. 이 사람의 얼굴에 답이 있는 것이죠. 불쌍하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김석기 의원은 경주 에이펙을 성공시키고 싶었겠죠. 그래서 그 시민운동장에서 축하를 기원하는 행사를 할 때도 그렇게 만면의 미소를 지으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바닥으로 내리꽂히는 상황에서도 달려와서 경주 에이펙 성공시키자고 외쳤고 페루 리마도 갔고 옆에 있는 윤석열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그렇게 열심히 홍보를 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유월 이십칠일 이천이십오 경주 에이펙 경주로 확정이 되면서 그때 거리에 현수막이 넘쳐났습니다. 이 조용하고 어쩌면은 너무나 나이가 들어서 축 처져 있는 이런 도시에 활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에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다고 했을 때 너도 나도 동창회에서 또 각 기업들 또 작은 단체들 이런 데서 자발적으로 축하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특별법이 통과됐대. 드디어 우리도 제대로 된 에이펙 준비를 할 수 있어 이랬던 것이죠. 경주 시민이, 경상북도 도민이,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 이십 년 만의 큰 행사 아닙니까? 그렇게 기뻐하고 기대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애초에 이것쯤은 군 미필자 주제에 군홧발로 짓밟아 버리자고 하고 실제로 짓밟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경주 에이펙을 망쳐버렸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